엄청 시원하다는 말.
않고 사실 처음에 이 두 배우가 캐스팅 일 순위가 아니었다라고 이 테리 길리엄 감독이 일 순위로 생각한 배우는 누군지 아십니까 혹시?
테리 길리엄 감독이 이 제임스 역으로 생각했던 최초의 배우는 그 전작인 피셔킹에서 너무나도 호흡이 잘 맞았던 제프 브리지스. 그러니까 제작자가 아무래도 이, 이 작품이 굉장히 대규모 예산의 에스에프 작품이다 보니까 브루스 윌리스만한 사람이 없겠다라고 해서 이제 캐스팅을 했고, 그 테리 길리엄 감독 자체가 조니 뎁이라고 하는 배우를 좋아해서 브래드 피트가 연기한 그 역할로 이제 고려했었다고 하죠.
음. 제프리. 어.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조니 뎁이 했어도.
그러니까요. 또 약간 이렇게 좀 정신 나가신 <laughs> 느낌의 표현을 잘하시잖아요.
광, 네. 광기 어린 그 느낌.
<laughs> 예.
그렇죠.
와, 아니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들이 나오네요. 저는 혼자서 그럼 얼굴만 <laughs> 보고.
근데 사실 브래드 피트 브래드 피트 배우가 이 영화에서 눈도 사실 약간 특수분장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했고
네. 아, 진짜 눈이 이렇게 각자 움직인다는 게.
그러니까 특수 분장으로 어떻게 한 거죠, 그거?
It's a great idea. It's great.
그 컨택트 렌즈를 했다고.
그렇죠.
컨택 렌즈로.
렌즈를.
More of a long-term thing. Um, first we have to focus on more immediate.
사실 뭔가 특수한 분장이 있었다고 생각 못하고 눈도 연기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아, 진짜 연기.
그런 연기 하실 수 있는 분이 한국에 이경규 선배님밖에 안 계시지 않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가해자들은 누나를.
여튼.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시간 여행 소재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이런 그 시간 여행 그 장르를 약간 좀 소개를 해드리면,
네네.
네.
그러니까 이게 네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time slip, time leap, time loop, time warp. Time slip이라고 하면 어느 날 뭐 깨어났더니 어딘가에 가 있더라. Time leap라고 하면 혹은 뭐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서 어딘가로 가는 작품이 바로 이제 time leap고요. Time loop라고 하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계속 시간이 반복되는 그런 영화들인데요.
어.
Time warp라고 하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섞여가지고 좀 왜곡돼 있는 그런 작품들을 말하죠.
잘난 척 엄청 잘 들었습니다. 어, 이거 되게 어, O씨엔에서 많이 방영할 많은 작품들을 얘기해줘가지고 여기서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게, 네. 그렇죠. 예.